오십이 번 스터디는 연구, 최근의 연구가 포인트 지적한다. importance는 중요성. warm physical contact 해서 음, 여기서 끊어지고 따뜻한 신체적 contact 접촉의 중요성을 연구가 포인트 지적한다. for는 뭐뭐에 대해서, 뭐뭇을 위해서. healthy relationship 건강한 관계, with는 누구누구와 함께, 다른 사람들과의. 그럼 해석 다시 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건강한 관- 관계를 위한 따뜻한 신체적 접촉에 대한 중요성을 최근의 연구가 포인트 지적한다. 한 연구에서 참가자들은 who부터 해서 여기 커피까지가 참가자들 수식해주고 있고 briefly는 간단하게, 여기서는 잠시, held는 잡다, 들다. 한 잔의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들고 있는 참가자들은 judge가 지금 동사야. 판단했다. Target person. Target person에서 여기서는 상대방. 상대방을 as는 뭐뭐로서 having a warmer personality 따뜻한 성격을 가진 것으로서 판단을 했다. 이는 뭐뭐에서 또 다른 연구에서 참가자들이야. holding부터 해서 팩까지가 참가자들 수식해주고 있고 팩 참가자들 S자 들어갔죠? 그러니까는 복수동사 were. Holding 들고 있는 따뜻한 팩, 따뜻한 팩을 들고 있는, 따뜻한 꾸러미를 들고 있는 아니면 차가운 꾸러미를 들고 있는 참가자들은 more likely to는 가능성이 있다. choose는 선택하다. 선물을. Gift for a friend니까는 친구를 위한 선물을 선택할 가능성이 more 더 많이 있었다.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something 뭔가인데 something for themselves 그들 자신을 for 위한 어떤 것 대신에 친구를 위한 선물을 선택할 가능성이 more 더 많이 있었다. 이러한 발견은 illustrate 설명한다. That 이하를, 이때 that은 명사절 that 기나 것. mere는 단순한, contact는 접촉. Experience는 경험, 신체적 따뜻함의 단순한 접촉 경험은 activate는 활성화한다. Feeling은 느낌이야. Interpersonal warmth 이렇게 돼서 대인 간의 따뜻한 감정.
대인 간의 따뜻한 감정을 활성화한다는 걸 보여줬다. Moreover, 게다가 이렇게 temporary는 일시적으로 increased가 뒤에는 activation 수식해. Interpersonal warmth feelings 에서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야. Increased는 증가되어진 activation 활성화는 temporary 일시적으로 증가된 활성화인데 뭐에? 대인 간에, 사람들 사이의 이렇게 되니까 interpersonal warmth feeling 대인 간의 따뜻한 감정의 일시적으로 증가된 활성화는 influence 영향을 준다. Judgment는 판단. Toward는 뭐뭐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판단에 영향을 준다. In an intentional manner 해가지고 unintentional이니까는 이건 비의도적. 매너는 방식. 그럼 해석 다시 보면은 자, 게다가 대인 간의 따뜻함에 대한 이렇게 일시적으로 증가된 활성화는 의도되지 않은 방식으로 다른 사람에 대한 판단에 영향을 준다. 그러한 feeling, 감정인데 in one context가 activate부터 in one context까지가 such feeling을 수식해. 그러니까 such feelings가 지금 주어야. 그래서 last가 동사야. Feelings s니까는 last s 안 붙어. Context가 주어가 아니라 feelings가 주어야. Context는 배경이야. 하나의 배경에서 activated 활성화되어진 그런 감정들은 last는 지속되다. For a while은 한동안. Thereafter는 그 후. 그 한동안 지속되고 그리고 나서 last 그 다음에 have 병렬이야. 한동안 지속되고 influence 영향을 미친다. 판단과 행동이야. 나중 배경의 판단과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Without, without 뭐뭇이 없이. 자, 그 사람이 awareness는 인식. Without the person's awareness니까는 그 사람이 인식하지 못하고 나중 그 배경의 행동과 판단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Experiencing 경험하는 거죠. 신체적 따뜻함을 경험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야. 이때 ing는 기나 것 이렇게 돼요.
Promote는 증진시킨다. Interpersonal warmth에서 대인 간의 따뜻함을 증가시키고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것은 앞에 있는 대인 간의 따뜻함. 대인 간의 따뜻함은 happen, 발생한다. 자동적인 방식으로. 그러니까 자동적인 방식으로 발생하는 대인 간의 따뜻함을 promote, 증진시킨다. 뭐가? 신체적 따뜻함에 대한 경험은. 그럼 지금 한 거 문법만 다시 좀 정리를 하게 되면은 experiencing 해가지고 동명사 주어죠. 구나 절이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 Which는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선행사가 warmth 단수니까는 happens. 하나 또 알아둘 게 뭐냐면은 happen은 수동이 안 되는 동사야. 즉 뭐냐면 be 피피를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는 즉 be happened 이런 말은 쓸 수가 없다. X다. Activated 활성화되어진 감정 이렇게 돼서 활성화된 activated. Last 지속된다. have influence 병렬 영향을 미친다. on은 뭐뭐에 대해서. 그다음에 접속사 게다가 거 들어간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increased 증가된 temporary에서 부사 지금 들어갔어. 이렇게 일시적으로 잠깐 동안 증가되어진 할 때 increased 과거 분사. 그리고 보면은 어 없고 그다음에 이때 that 들어갔죠. 명사절 that 단순한, 아니 단순한이 명사절 that 기나것. Mere는 형용사 단순한이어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뭐 merely 이런 형태 쓸 수가 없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hold 여기 having 들어갔죠. 들고 있는 이때 as는 뭐뭐로서 ing는 뭐뭐 한 것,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서 holding 들고 있는 뭐뭐 하는 할 때 ing 주어가 참가자들이라 그랬으니까 복수동사 were more likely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Instead of는 무슨 뜻이다? 뭐뭐 하는 것 대신에. 그 다음에 없다. 그러면은 이제 해석 다시 보면은 최근의 연구는 따뜻한 신체적 접촉, 다른 사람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위한 따뜻한 신체 접촉의 중요성을 지적을 한다. 한 연구에서 참가자들이야. 잠깐 동안 따뜻한 커피를 들고 있던 참가자들은 판단했다. 상대방을 따뜻한 성격이 가지고 있다고. 또 다른 연구에서 참가자인데 뜨거운 팩을 가지고 있는 참가자들은 좀 더 많이 선택했다. 친구를 위한 선물을 그들 자신을 위한 어떤 것 대신에.
이러한 발견은 설명한다. 단순한 신체적 따뜻한 접촉의 그 경험은 개인 간의 사람들 사이의 따뜻함에 대한 느낌을 활성화시킨다는 것을 설명한다. 게다가 이렇게 일시적으로 증가된 사람 사이 관계의 따뜻함에 대한 느낌은 의도되지 않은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에 대한 평가를 증진시킨다. 그러, 어, 그러한 하나의 배경에서 활성화된 그런 느낌은 한동안 그 다음에 지속이 되고 영향을 미친다. 그 사람이 인식하지 못한 채 나중 배경의 행동과 판단에 영향을 미친다. 신체적 따뜻함을 경험하는 것은 자, 자동적인 방식으로 일어나는 개인 간의 따뜻함을 증진시킬 수 있다. 아니면 신체적 따뜻함을 경험하는 것은 개인 간의 따뜻함을 증진시키고 이건 자동적으로 일어난다.